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의 사회적 거리두기 온라인 정보화 교육 두 번째 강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굿닥 어플로 휴일 약국과 병원 찾기, 공적마스크 정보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볼 거고요. 택배 파인더 어플을 이용해서 방문택배 신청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굿닥 어플을 설치하기 위해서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검색하는 곳을 터치하시고 굿닥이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굿닥 마스크 스캐너 이렇게 나타나 있는 어플이 보이실 거예요. 자, 터치하신 후에 설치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자, 다 설치가 되셨으면 열기를 터치하셔서 들어가십니다. 자, 약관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우리 위치 기반 서비스 약관에만 필수라고 되어 있는 거에만 터치하신 후에 확인, 자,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이것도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이 되도록 허용에 자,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자, 이렇게 굿닥이라는 어플에 메인 화면으로 들어와 졌어요. 자, 여기 보시면 뭐 다양하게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 먼저 공적마스크 정보를 좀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마스크 스캐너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바로 가기를 터치 한번 해보십시오. 자, 뭐 공지사항이 나타나 있는데 확인했습니다를 터치하시면 자, 여러분들의 주변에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는 약국들이 자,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데요. 약국들의 색깔이 다르지요. 자, 어떤 거에는 품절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이 지도를요, 두 손을 이렇게 벌려주시면 확대가 되고 반대로 손가락 두 개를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축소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셔서 마스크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하시면 자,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우리 여기 보시면 마스크 수량이 100개가 있을 경우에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보통이다, 30개에서 99개 사이다 그러면 주황색, 그리고 부족하다, 30개 미만이다 그러면 빨간색, 없을 경우에는 회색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자, 이렇게 빨간색 부분을 터치를 하시면 이 부분은 부족하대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집 근처에 약국들 정보를 확인하셔서 자, 마스크를 구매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품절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는 공적 마스크 보유량이 없다라는 거, 0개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약국을 선택하신 후에 길찾기를 만약에 터치를 하시면 자, 여러분이 현재 있는 위치에서부터 그 약국까지 어느 정도 걸리는지 자가용으로 혹은 대중교통으로 어떻게 가면 되는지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굿닥의 마스크 스캐너를 이용해서 그 마스크가 내가 원하는 약국에 남아있는지 마스크 수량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마스크를 구매하시기 전에 미리 마스크 스캐너 들어오셔서 어느 정도 수량이 있는지 약국 정보를 확인하신 후에 그 다음에 구입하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우리 굿닥에 마스크 스캐너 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 문연 약국 찾기라고 되어 있어요. 터치해 볼까요? 그러면 자, 확인. 자, 이렇게 내 주위에 약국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데 그 약국을 여기를 터치하시면 영업 중인지 영업 중이 아닌지 나타나요. 평일 낮 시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영업하겠지만 휴일 같은 경우에 약국들이 대부분 문을 닫겠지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영업 중인 약국은 파란색으로 나타나고요. 영업 중이지 않은 약국은 빨간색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업 중인 약국으로 가셔서 약을 구매하시던가 다른 것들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위에 보시면 약국 말고요. 병원을 터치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병원들의 정보, 자, 마찬가지로 터치하시면 진료 중인지 진료 중이 아닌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전화기 모양을 터치하시면 그곳에 전화까지 전화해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휴일에 진료 중이라고 나왔어요. 그럼 정말로 진료 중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한다. 그럴 땐 전화 버튼을 누르셔서 네 하시면 전화가 가거든요. 그렇게 전화해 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여러분들 요 하단에 우리 홈을 누르면 다시 홈 화면으로 이동이 되는 거고요. 방금은 우리가 실시간 문연 약국 찾기를 터치를 했어요. 또는 그냥 옆에 있는 병원 약국을 터치하셔도 괜찮으세요. 옆에 이벤트는 이벤트에 관련된 정보들이 있고요. 건강 정보를 터치하시면 건강에 대한 정보들이 자 이렇게 나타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홈으로 가셔서요. 자, 원격 진료 병원 찾기. 혹시라도 내가 병원을 가야 하는데 요즘 바이러스도 너무 무섭고 원격 진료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실 때는 자, 굿닥의 원격 진료 병원 찾기를 터치하셔서 원격 진료를 받으셔도 좋거든요. 자, 터치해 볼게요. 자, 그러면 원격 진료가 가능한 병원들이 나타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원격 진료가 가능한데 진료 종료라고 되어 있는 곳은 지금 진료를 받을 수가 없고요. 자, 원격 진료에 진료 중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병원을 찾으셔서 터치해 볼게요. 자, 들어오셨으면 어떻게 원격 진료를 받으실 수 있냐면 전화 진료를 터치하시면 그 병원에 전화가 가겠죠? 그래서 전화해서 저는 어느 어느 부분이 안 좋은데 이 부분에 원격 진료를 받아보고 싶다 하면 병원에 계신 의사 선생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고 진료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처방 요청을 터치하셔서 처방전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송금하기 버튼을 터치하셔서 금액을 지불해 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 굿닥 원격 진료 알아보기를 터치하시면 원격 진료 받는 방법이 자세하게 자, 이렇게 설명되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격 상담도 이렇게 받아볼 수 있고 처방을 요청해서 처방전을 이렇게 수령하신 후에 자, 송금하기를 누르셔서 계좌번호 혹은 카카오페이를 이용해서 송금 진행을 좀 해주시면 자, 이렇게 원격 진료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다는 거. 여러분 우리 굿닥 어플을 이용해서 휴일 약국과 병원 찾는 방법, 그리고 공적마스크 정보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원격 진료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방문 택배를 신청할 수 있는 택배 파인더 어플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요즘은 외출이 두렵죠? 가까운 편의점도 가기가 꺼려질 때가 있어요. 택배를 보내야 한다. 그럴 때는 택배 파인더 어플을 이용해서 방문 택배를 신청해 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자, 어플을 먼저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할게요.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자, 검색하는 곳을 터치하신 후에 택배 파인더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여기에 택배 파인더라고 나타났네요. 자, 터치. 자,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설치가 다 되셨으면 열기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회원 인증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여러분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입력하시고 자, 성별을 선택하시고 확인. 자, 회원 가입하는 창이 나타나는데요. 자, 필수에만 체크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확인 하셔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와 휴대폰 전화를 입력하셔서 회원 가입을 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비밀번호는요, 4자리 이상이래요. 여러분들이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를 똑같이 입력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통신사를 선택하셔서 지정해 주시고, 자, 옆에는 여러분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자, 이메일 수신, SMS 수신, 전화 수신, 동의하시면 체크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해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입력이 되셨으면, 자, 확인을 터치해 주시면 회원 가입이 완료가 되겠죠? 자, 이렇게 회원 가입이 되셨으면, 자, 여기 광고는 X 터치하시고, 자, 이거 다 광고니까 오늘 하루 그만 보기 터치. 자, 하시면, 자, 이렇게 택배 파인더의 화면이 나타나네요. 방문 택배 신청을 하기 위해서, 자, 우리 위에 택배 예약을 터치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더니 우리 하단에 방문 택배를 예약할 건지 편의점 택배를 예약할 건지, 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방문 택배 예약을 해볼 건데, 저기 보니까 택배 운임 안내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내는 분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자, 여러분이 보낸다라면 여러분의 성함과 전화번호가 나타나 있을 거고요. 자, 우리 집하 주소를 터치하셔서 주소 검색을 누르셔서 여러분들의 주소를 입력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성북동 1가 35-7이면 요렇게, 그쵸? 자, 예를 들어 성북로 5길 9-7 이런 식으로 여러분 검색하셔도 되고요. 검색하시면, 자, 그거에 따른 주소가 나타납니다. 자, 터치하시면 상세 주소를 입력할 수 있도록 나와요. 자, 그럼 상세 주소를 입력하시고 다음 단계, 자, 하시면 받는 분의 이름을 입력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받는 분의 성명과 상호를 입력해 주시고, 자, 받는 분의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자, 마찬가지로 배송 주소를 터치하셔서 주소 검색을 터치하셔서 보내고자 하는 주소를 검색해 보도록 할게요.
검색이 되어졌으면 검색되어진 그 주소를 터치. 자, 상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세요. 자, 아래 보시면 물품을 선택하는 곳이 나타나는데 물품 선택을 선택하신 후에 자, 내가 보내고자 하는 것들이 어떠한 종류인지 선택하시는 거예요. 선택하셔서 자, 앞에 물품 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자, 이렇게 10,000원 단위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직접 입력할 수 있어요. 박스의 크기 및 수량을 선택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저는 소형 박스 하나면 되겠다. 박스의 크기의 수량도 마찬가지로 선택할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보내고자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다. 그럼 박스가 많아야겠죠. 자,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 자, 아래로 내려보시면 다음 단계. 자, 이렇게 방문 희망일이 있어요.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언제 방문하기 원하는지 자, 방문 희망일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아래 보시면 요청사항 선택할 수 있어요. 터치하셔서 경비실에 맡겨달라든지 택배함에 보관을 해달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아니면 직접 입력을 누르셔서 자세하게 어떠어떠한 것들을 바란다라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여기 여러분 방문 시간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는 이 시간에 집에 있는데 하면 그 시간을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자, 방문 시간 선택을 뭐 예를 들어 나는 뭐 문 앞에다가 두겠다. 그럴 경우엔 굳이 방문 시간을 선택을 안 하셔도 되겠죠. 자, 우리 하단으로 내리셔서 택배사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실 수 있으시고 자, 전체 약관에 동의합니다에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할인 서비스, 뭐 할인 쿠폰이나 무료 쿠폰이나 택배 포인트로 결제하고자 한다 하시면 그걸 선택하시고 할인 받으시면 되시고요. 할인 받으시는 게 없으신 분들은 다음 단계를 선택하셔서 자, 예약 내역이 자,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이제 택배 운임을 결제하는 방법만 남았는데 자, 택배 운임 결제하기를 터치하시면 자, 뭐 어떠한 걸로 결제를 하겠냐라고 나타나네요. 뭐 예를 들어 저는 신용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 자, 하시고 자, 전체 동의를 선택하시고 하단에 보시면 내가 어떠한 카드로 결제하겠는지 선택하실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이곳에 나와 있지 않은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외 카드를 선택하시면 더 다양한 카드를 선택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여러분이 원하는 카드사를 선택하셨으면 자, 할부를 선택하시고 결제 금액이 나타나면 다음으로 들어가셔서 자, 결제하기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는데 페이북이라는 어플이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페이북이라는 어플을 설치해 달라라는 화면이 뜰 거예요. 그 어플을 설치하시고 다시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자, 만약에 이 카드가 등록되어 있으신 분들은 바로 그 카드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자, 카드 등록되어 있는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플러스를 터치하셔서 카드 번호와 뭐 비밀번호, 지금 그 부분이 보안과 관련된 내용이라 자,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 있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화면에 카드 번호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럼 카드 번호와 뭐 비밀번호 두 자리라든지 뭐 등등 뭐 이런 정보를 입력하라라고 나올 거예요. 자, 나중에 결제하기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카드가 나타나고 그 밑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나타납니다. 그 상태에서 결제 버튼을 누르면 택배 운임이 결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방문 택배 신청이 완료가 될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택배 예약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자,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온라인 정보화 교육 두 번째 강좌, 자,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